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구원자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공의대로 소송하는 자도 없고 진실하게 판결하는 자도 없으며 허망한 것을 의뢰하며 거짓을 말하며 악행을 잉태하여 죄악을 낳으며 독사의 알을 품으며 거미줄을 짜나니 그 알을 먹는 자는 죽을 것이요 그 알이 밟힌즉 터져서 독사가 나올 것이니라. 그 짠 것으로는 옷을 이룰 수 없을 것이요 그 행위로는 자기를 가릴 수 없을 것이며 그 행위는 죄악의 행위라. 그 손에는 포악한 행동이 있으며 그 발은 행악하기에 빠르고 무죄한 피를 흘리기에 신속하며 그 생각은 악한 생각이라. 황폐와 파멸이 그 길에 있으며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무릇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에 행함으로 우리가 맹인같이 담을 더듬으며 눈 없는 자같이 두루 더듬으며 낮에도 황혼때같이 넘어지니 우리는 강장한 자 중에서도 죽은 자 같은지라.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이는 우리의 허물이 주의 앞에 심히 많으며 우리의 죄가 우리를 쳐서 증언하오니 이는 우리의 허물이 우리와 함께 있음이니라. 우리의 죄악을 우리가 아나이다. 우리가 여호와를 배반하고 속였으며 우리 하나님을 따르는 데에서 돌이켜 포악과 패역을 말하며 거짓말을 마음에 잉태하여 낳으니 정의가 뒤로 물리침이 되고 공의가 멀리 섰으며 성실이 거리에 엎드러지고 정직이 나타나지 못하는도다.
성실이 없어짐으로 악을 떠나는 자가 탈취를 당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를 살피시고 그 정의가 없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이 없음을 보시며 중재자가 없음을 이상히 여기셨으므로 자기 팔로 스스로 구원을 베푸시며 자기의 공의를 스스로 의지하사 공의를 갑옷으로 삼으시며 구원을 자기의 머리에 써서 투구로 삼으시며 보복을 속옷으로 삼으시며 열심을 입어 겉옷으로 삼으시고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시되 그 원수에게 분노하시며 그 원수에게 보응하시며 섬들에게 보복하실 것이라. 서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두려워하겠고 해돋는 쪽에서 그의 영광을 두려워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 기운에 몰려 급히 흐르는 강물같이 오실 것이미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구속자가 시온에 임하며 야곱의 자손 가운데에서 죄과를 떠나는 자에게 임하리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그들과 세운 나의 언약이 이러하니 곧 네 위에 있는 나의 영과 네 입에 둔 나의 말이 이제부터 영원하도록 네 입에서와 네 후손의 입에서와 네 후손의 후손의 입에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일 절에서 십오 절 선지자가 백성의 죄를 규탄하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을 손, 손가락, 입술, 혀, 발과 연결하여 지적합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가 삶 가운데 만연했음을 보여주는 표현들로 그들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결한 삶을 살지 않으면서도 외식적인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금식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를 바랬습니다. 이사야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에 행하는 그러한 모습을 비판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고 선포합니다. 죄는 우리와 하나님을 갈라놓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회개는 다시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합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면 정의와 공의, 빛된 삶과 거룩한 삶이 우리 가운데 저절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믿음 생활의 과정 없이 열매만을 바라는 그러한 모습을 버리고 성숙한 신앙을 소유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십오 절에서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백성을 구원하려고 하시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구원의 하나님이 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으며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필요와 욕심을 위해 하나님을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에 우리의 삶을 맞추어야 합니다. 이것이 성숙한 신앙을 소유하는 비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을 믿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죄의 길을 떠나 하나님께 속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삶과 자녀들의 삶에 계속해서 충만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의 뜻을 이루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 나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내어 맡기고 죄의 길을 떠나 하나님께 속하여 살아가는 거룩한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